All right.
아, 아, 이 게임이 좋습니까? 아, 누가 자꾸 나를 거기 당신 멈춰 이러는데 잘 피해 다니면서 바늘과 실만 어떻게 좀 얻을 방법을 모색해 봅시다. 자꾸 더스트맨들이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이렇게 와서 이런 데를 뒤져봅시다. 쇠지렛대, 더스트맨의 요청, 용기는 잠겨있다.
Forced it.
아, 돈하고 응혈의 부적. 바늘과 실이 없나? 이 시체의 살이 많이 붙어있는 대가리는 과거 어느 시점에서 잘려나가 실로 급하게 꿰매서 붙여놓은 것이 틀림없다. 여러 종류의 꿰맨 자국들이 있고 또 실이 풀어진 정도가 각기 다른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이 시체의 머리는 작업 중에 여러 번 떨어져 나왔고 그때마다 꿰매어 봉합했던 것 같다. 시체의 관자놀이에는 칠구란 번호가 새겨져 있으며 그것은 이빨 달린 원에 의해 둘러싸여 있다. 원은 시체의 이마에 낙인으로 찍힌 것 같다. 이빨 달린 원을 살펴보죠. 이빨 달린 원은 시체의 이마에 오래전, 그것도 아마 그가 죽기 전에 찍혀진 것 같다. 그것은 종교적인 상징이거나 어떤 통과 의례의 징표인지도 모른다. 당신의 안쪽에 이빨 사이에 움푹 들어간 곳들 중 한 곳에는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처럼 작은 삼각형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어? 이빨들 사이 공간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구리 귀걸이 홈들에 대응될 것 같군.
Updated my journal.
시체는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는다. 당신의 질문에 대답할 수 있을 정도의 정신은 이미 그것에 남아있지 않은 듯하다. 어, 이거는 그러면 이거를 어, 사용, 사용을 해서 아, 당신 손톱을 좀비 칠구의 이마에서 본 이빨 달린 원에서 삼각형이 가리키는 방향에 있는 금에 끼워 넣는다. 이게 새로운 선택지가 이 좀비의 어, 이빨을 살펴보고 났더니 새로운 선택지가 생겼네요. 당신은 손톱을 위해서 세 번째 홈에 끼우고 안쪽으로 누른다. 그러자 짤가닥 소리와 함께 귀걸이 위쪽이 열린다. 이제 그 귀걸이는 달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안에는 비밀의 공간도 있는 듯하다. 귀걸이를 흔들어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당신은 귀걸이를 흔든다. 그러나 아무것도 나오지는 않는다. 그 안에 숨겨져 있던 것은 이미 없어진 듯하다. 귀걸이의 걸쇠를 발견하기만 하면 귀걸이를 달 수 있게 된다. 또한 비밀 공간에 있는 귀걸이는 상인에게 보다 좋은 값을 팔, 받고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고대 구리 귀걸이, 귀걸이를 열었네요.
이렇게 하면 귀걸이를 열게 되면 귀걸이를 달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작은 아이템을 저장할 수 있는 빈 공간이 나타난다고 하네요. 이거를 이렇게 어, 꽂는 건가? 이 별다른 능력치는 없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얘는 뭐지? 이것은 고령의 노파의 좀비인 것 같다. 향료의 냄새, 꿰맨 입술, 그리고 오른쪽 볼에 새긴 육칠구라는 번호만 제외한다면 그녀의 죽기 전 모습도 지금과 별로 다르지 않았을 것 같다. 그래, 나중에 다른 약속이라도 있습니까? 스켈레톤 노동자. 이 스켈레톤은 최근에 처리된 듯 냄새가 심하게 난다. 그것의 턱과 중요한 관절 부위들은 가죽끈으로 단단히 묶여있으며 거친 천으로 만든 작업복을 걸치고 있다. 그것의 이마에는 일이이일이라는 번호가 새겨져 있다. 미안하지만 이 부근에서 걸어다니는 스켈레톤을 본 적이 있소? 음, 이 회색 수염이 내가 자기 몸을 빌려도 뭐라고 하지 않을지 모르겠군. 회색 수염? 회색 수염, 대장도 알다시피 늙다리, 늙은이, 노인 등을 가리키는 말이야. 자, 너에게 팔이 있었으면 지금의 두 배는 더 짜증스러울 거란 생각이 드는군. 일 번. 난 그가 이 일을 제기할 입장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왜 그의 몸을 차지하지 않지? 몬트는 잠시 그 스켈레톤을 살펴보더니 고개를 젓는다. 아니, 내겐 이것보다 신선한 놈이 필요해. 그리고 좀 더 품위가 있는 몸이. 이건 사방에 금하고 깨진 것 투성이잖아. 그럼 넌 그렇지 않단 말이야? 하, 대장은 정말 웃기는군. 모트는 대, 당신을 노려본다. 그리고 대장은 그런 말을 할 입장이 아니지. 대장이 근처에 있으면 거울들이 자비를 구한다고. 그래? 적어도 내겐 신체의 모든 부위가 다 있는데? 모트는 콧방귀를 낀다. 허파도 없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는지 당신으로서는 알 수가 없다. 너한테 말해주겠는데 모트. 팔을 흔들며 걸으면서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보다 만족스러운 건 없다고. 몸이 있다는 건 멋진 일이야. 대장이 준비실을 빠져나오도록 도와준 건 점점 늘어나는 후회할 것들 목록에 추가되었어. 모트는 다시 코를 시큰거린다. 대장이 그냥 썩도록 내버려뒀어야 했는데. <laughs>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니 기쁘군. 가자.
I'm gone.
요 얘네들 dustman들을 살살살살 피해서 밑으로 피해서, 아, 여기도 잠겨있군요. 얘는 뭐지? 어? 시체 안치소 내실 열쇠다. 어디를 여는 거지? 아, 여기를 여는구나. 그러면 여기에 망치가 있고, 이제 여기선 아래쪽 어디로 내려가나 여기는? 아, 내실 열쇠라는 게 요, 여기였구나. 자, 다시 올라가서 그러면
I'm gone.
살살살살 피해 다니면서 고물 하나 얻고, 여기도 뭔가가 잔뜩 있어요. 책장하고 dustman 하급 사체 처리 주문 부적, 시체 안치소 업무 리스트, 응열의 부적, 연기는 잠겨있다. 힘으로 열지.
Forced it.
강제로 열고, 어? 뼈의 부적이다. 이게 바로 포탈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시체 파리 부적. 다음에 붕대. 정작 바늘과 실은 안 나타났네. 여, 여기 있는 좀비들하고도 대화를 좀 해봐야 되는데, 여기는 하도 사연 있는 좀비들이 많아서 여기 dustman이 서 있으니까 잠깐 기다렸다가 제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 이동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케이. 어, 바늘과 실 드디어 얻었네요. 그러면 밑으로 가서 살살살살 피해서 자자자 피해 피해. 바늘과 실을 그 밑에 좀비를 변장하고 있는 애한테 갖다 준 다음에 나도 좀비를 변장한 다음에 저기 위에 좀 더 자유롭게 다녀봅시다.
All right.
안녕? 나를 좀비로 변장. 잠깐, 이거는 이거 주문했었나? 왜 그런 모습을 변장하고 있는 거냐? 아, 이거는 물어봤던 질문이지. 나도 좀 변장시켜줄 수 있겠니?
자, 여기 있다. 향료하시. 가만히 있습니다. 이런 짓거리를 계속하고 있다니 믿을 수가 없군. 대장은 얼마나 더럽게 미친 거야? 난 상당히 미쳤지. 좀비는 당신 몸에 향료를 잔뜩 바른 후 당신의 흉터 여러 곳을 꿰맨다. 그는 발로부터 시작하여 위쪽으로 올라가며 당신 흉터들을 꿰맨 다음 당신 입술을 꿰매어 변장을 완성시킨다. 음, 고마워. 그의 입을 더, 그의 입을 더 단단히 꿰매버릴 수는 없겠어? <laughs> 그만둬, 워트. 좀비는 손을 치켜올린다. 조심해. 말을 하면 꿰맨 곳이 터져. 변장을 망쳐. 좀비는 말 안 해. 할 말 있으면 천천히 조심스럽게 해. 아, 근데 좀비를 변장한 채 다른 사람에게 말을 걸면 변장 탄로날 위험이 있다 그러네.
Updated my journal.
변장은 오래가지 않아. 향료는 말라버리고 꿰맨 실들도 떨어져 나가. 아마 시체 안치소 바깥 유지되지는 못할 거야. 그리고 달리지 마. 달리면 변장을 다 망쳐. 무기를 장비하거나 달리면 변장 즉시 무효해야 된다. 아, 뛰어서 이동하는 것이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으면 변장을 부탁하기 전에 설정을 변경해야 된다. 아, 그래? 설정에서 지금 항상 달림을 꺼야겠네요. 아이, 너무 답답하잖아, 그러면. <laughs> 좀비 한번 코스프레 한 거에 만족하고, 어, 그냥 달리겠습니다. 변장을 해제합시다. 인간적으로 저건 너무 느리잖아. 여기서 뭐 필요한 거는 다 얻은 것 같은데,
I'm gone.
웬만한 건 아직. 자, 더스트맨 눈을 피해서 고물이고, 아, 여기도 바늘가시 하나 있었네. 자, 팔삼이 스켈레톤 노동자. 어, 사이. 이 사이는 어디, 내가 어디 일진가를 보니까, 아, 전생의 기억. 아까 에이빈 한테서 얻었던 전생의 기억에 사이라는 번호 안에 내가 뭔가 유용할 뭔가를 넣어놨다라고 했었는데요.
이 시체가 그 기억에서 본 시체인데 당신 목소리를 듣자 스켈레톤은 갑자기 똑바로 선다. 그것은 두 팔을 가슴 위에 포개놓고 손가락으로는 흉곽을 훅으로 채우듯 쥔다. 그럼 나도 같이 양팔을 가슴 위에 교차시켜보죠. 그에 반응하여 스켈레톤은 차렷자세를 한다. 그러자 스켈레톤의 동체를 유지시키던 가죽끈이 툭 끊어지고 흉곽이 마치 한 쌍의 문처럼 바깥으로 열린다. 아, 흉곽에 그러면 손을 넣고 더듬거려 봅시다. 놀랍게도 당신 손은 스켈레톤의 흉곽 안으로 들어가자 그 모습을 감춘다. 당신은 손이 어딘가 다른 곳에 있다는 기묘한 느낌을 받는다. 흉곽 안에서 손을 뒤적이다 당신은 어떤 투명한 물체에 부딪힌다. 그것은 주먹만 하며 스켈레톤의 척추에 붙어있는 것 같다. 호호. 손으로 흉곽 안으로 갔더니 거의 흉곽 안은 다른 차원으로 막 통하고 있는 건가? 아이템을 꺼낸다. 당신이 그 아이템을 빼내자 스켈레톤은 갑자기 소멸한다. 그리고 그 관절을 고정시키고 있던 볼트들은 요란 소리를 내며 바닥에 떨어진 것 같다. 그것이 무엇이었던 간에 스켈레톤은 그것의 힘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었던 것 같다. 아이템을 살펴본다. 그것은 평범한 쇳덩어리인 것 같다. 당신이 누가 왜 그것을 스켈레톤의 흉곽에 숨겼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철 조각을 살펴보죠. 당신이 쇳덩어리를 살피려고 그 위에 양손을 얹자 실실 소리와 함께 금속이 증발해버린다. 남은 건 기묘한 대거, 더러운 천으로 쌓인 한 줌의 동전, 그리고 두 개의 핏빛 눈물방울 뿐이다. 이것들은 쇳덩어리 속에 들어있었던 것 같다. 자, 뭔가 잔뜩 얻었는데 뼈의 부적. 아, 이게 초록색 강철 라이프. 메스보다 일 피해량이 더 많네. 그 다음에 넝마, 고물, 시체 파리 부적, 응혈의 부적, 더스트맨의 요청. 아, 이 계약 노동자 사십. 내가 이가 내가 지금 본 지금 무슨 아이템을 흉곽 속에서 꺼낸 이 스켈레톤이 사십이였고 내 기억 속에서도 있었고, 시체 안치소 업무 리스트.
계약 노동자들이 하루에 세 번 각 교대 시간의 끝에 시참자가 전임자와 교대하러 올 때마다 점검되었으면 하오. 최근 노동자들이 힘든 일을 하다가 쓰러진 일이 빈발하고 있어 혹시 시체들에게 처음 사용했던 처리 마법의 효과가 사라지고 있거나 아니면 왜곡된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되오. 만약 계약 노동자들을 여덟 시간마다 점검하고 쓰러진 경우에는 다시 부활시킨다면 이는 처리실에 시체의 재고가 쌓이는 것을 막아 계약 노동자들에게 다른 업무에 종사할 여력을 부여할 것이오. 쓰러진 시체들을 버리는 것을 원하지 않소. 업무 리스트가 적혀있고 그 다음에 쟤는 나를 쫓아오니까 잘 피하고, 어, 여기 온 성과가 있었네요. 이 터벅터벅 걷는 좀비 이마에는 육일삼이라는 번호가 깊숙이 새겨져 있다. 일과 삼 사이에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가죽질의 피부 조각이 있다. 자세히 보니 거기에 새겨진 이라는 숫자가 간신히 보인다. 쟤가 또 나를 쫓아오려고 하네. 일일사팔. 스켈레톤 노동자, 좀비 노동자. 이 스켈레톤은 많은 전투를 겪었던지 아니면 계단에서 여러 번 굴러떨어진 것 같다. 양쪽 팔과 다리가 부서져 금속 막대와 가죽끈으로 수선되었다. 해골의 이마에는 팔육삼이란 번호가 새겨져 있으나 후두부는 함몰되어 텅 빈 속이 들여다보인다. 당신은 누군가가 이를 이용하기로 작심하고 그 안에 양피지를 말아서 넣어놓은 것을 발견한다. 아, 머릿속에 양피지가 쑤셔져 있네요. 꺼냅시다. 당신은 두루마리를 노동자의 해골로부터 꺼낸다. 묘하게도 해골의 공동은 메시지를 저장하기 위해 일부러 만든 것처럼 보인다. 두루마리가 우연히 떨어져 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두루마리는 해골 안에 달린 고리에 가는 실로 매여있다. 그러면 묶인 끈을 풀고 양피지를 꺼냅시다. 당신은 실을 풀고 두루마리를 훑어본다. 그것은 시체 안치소의 관리인들 중 하나가 쓴 독촉장인 것 같다. 어, 관리인이 쓴 독촉장. 그 내용으로 감안할 때 이 스켈레톤은 일종의 심부름꾼인 듯하다. 당신은 스켈레톤을 다시 흘긋본다. 그리고 그가 철판 앞에서 멈춘 것은 그가 그것을 어떻게 지나가야 하는지 <laughs> 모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 스켈레톤은 더 많은 회신을 보기. 다시 조사해보시죠. 지, 뼈들이 그렇게 부서진 건 전투 때문이니 아니면 높은 데서 떨어져서니?
자, 그러면 시체안치소 독촉장. 어딘가에 배달해야 되는 메시지네요. 이 메시지는 지렛대에 대한 세 번째이자 마지막 요청이다. 만약 엉뚱한 곳에 두었다면 내게 말하시오. 그럼 벌통 시장에 가서 새 곳을 사올 테니. 나는 계약 노동자들을 정비하는 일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소. 하지만 내가 스켈레톤들을 수리하려고 할 때 볼트가 너무 꽉 박힌 땅에 도저히 빼낼 수가 없소. 또 삼 층에 저장용 캐비넷의 자물쇠가 또 열 때문에 빡빡해져 열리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열기 위해서도 지렛대가 필요하오. 만약 지렛대가 정말 분실되었다면 자물쇠 기술자를 불러 캐비넷 자물쇠를 교체하도록 조치하겠소. 협조를 부탁하겠소. 메시지 아래에는 알아볼 수 없는 서명이 갈겨 써져 있다. 내가 여기는 다 강제로 열어서 뭐 지렛대도 내가, 내가 가졌고, 이 더스트맨들이 나보고 자꾸 멈추라고 막 이 좀비랑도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하도 더스트맨들이 쫓아와갖고 얘기를 못하겠네. 잠깐 킥스를 해보고, 해보고 나머지는 웬만큼 다 돌아서 아이템들을 확보한 것 같죠. 어... 이 시체의 머리는 여러 개의 얇은 철판을 볼트로 해골에 직접 덧대놓은 기형적인 모습을 하고 있다. 왼쪽 눈을 덮고 있는 녹슨 철판에는 사칠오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다. 볼트로 굳게 닫아놓은 입에서는 방부제의 악취가 나고 있다. 팔삼이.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라는 마음으로 한 번씩 다 보고, 얘네들은 더, 더 뭔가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건 없고, 이 정도면 거의 완전하게 살펴봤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거는 이미 있는 아이템이니까 내려가자. 어, 이제 내실 열쇠를 얻었으므로 아, 뭔가 쓸, 쓸데 없어 보이는 것도 벌레떼의 저주 효과, 생명력 육치유, 망치, 철제 너클.
All right.
이제 일 층으로 어떻게든 내려가, 이 내실 열쇠면 여기도 이제 문이 열리나? 아, 열리는구나. 이 유별나게 엽기적으로 생긴 여자 좀비에게는 귀, 코, 그리고 입술이 없다. 이 시체를 처리한 사람은 그녀 입을 꿰매기 위해 주변의 피부를 잡아당기느라 고생을 했을 것 같다. 팔구일. 붕대 두 개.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죠. 이렇게 연결돼 있고 그거 외에는 별건 없는 곳이었어요. 이제 내실 열쇠가 있으면 일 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겠죠. 남동쪽 준비실에서 아, 이게 이거는 삼 층으로 올라가는 거였고 일 층으로 어디로 내려가더라? 남서쪽 준비실을 통해서 내려가는 거였지. 그러면 밑으로 가서 네, 한번 깼습니다. 근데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벌써? 불과 얼마 전에 깼는데. 아, 이렇게 여기로 내려가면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Done.
잠깐, 싫어. 야야, 쫓아오지 마. 어, 쟨 달려오네. 삼 층에 있는 애들은 걸어오더니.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대강당, 북서쪽 기념실. 자, 여기에 올라가 보죠. 데이오나라가 서 있습니다.